오, 뭐야, 뭐야. 급작스럽게 마술이 시작됐어요. 오, 오! 이걸 마시면 전 작아지는 거예요. 잠깐만, 앨리스.
솔라시도. 와우.
안녕하세요. 솔라시도 솔라입니다. 오, 제가 바로 어디에 왔느냐? 바로 마카오에 왔습니다. 오! 지금 마카오의 한 호텔 앞이거든요. 동화 같은 그런 애프터눈 티 카페가 있대요. 그 소식을 듣고 제가 이 마카오까지 또 날아왔습니다. 어떨지 상상이 안 가거든요. 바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. Let's go. 옛날 궁전 같은 느낌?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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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, 여기 세팅이. Thank you. 이렇게 또 세팅이 되어 있네요. 무슨 티인지는 모르겠는데, 아, 나 일단 strawberry 먹어야겠다. Strawberry. 여기 굉장히 동화 같은 느낌이에요. 예쁜 상자가 있거든요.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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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우와. 아니, 여기에 이 돋보기가 왜 있나. 작아진 앨리스를 위한 작은 미니어처 메뉴판입니다. 제가 근데 난시가 있어서. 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 아, 오케이. 중국어라서. <laughs> 애프터눈 티 카페이기 때문에 예약을 해야 돼요. 그래서 3시부터 예약이 가능하고, 뭐 쇼도 있고, 굉장히 화려한 이제 디저트를 맛볼 수 있는 곳입니다. 谢谢. Wow. 일단 tea가 와서 여기 tea 주전자가 일단 너무 예쁘게 생겼어요. 얘를 한번. 오, 딸기 향이 난다. 아, 뜨거. 아니, 근데 이거 화분은 먹는 거예요? 네. 예쁘게 생겼다. <laughs> 자, 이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뭘 먼저 먹어야 될지 진짜 모를 정도로 너무 예쁘게 생겨가지고. 얘 한번 먹어볼게요. 이 검정색. 얘. 잼 같은 게 쑥 맛이 나요. 아, 얘가 푸아그라였어요? 아, 예. 제가 사실 푸아그라를 처음 먹어봐서 얘 한번 먹어볼게요. 얘는 막 게살 같은 것도 들어있고 참치 같은 거 같은데? 게맛살 같은 거에 와사비랑 콘이랑 같이 뭔가 그런 느낌? 아, 랍스터? 나 랍스터 좋아하는데? <laughs> 치즈 스틱 같이 생긴 뭔가 완두콩처럼 생긴 것 같기도 하고. 돼지머리 크로켓. 크로켓? 아.
신선한 조합이에요. <laughs> 저는 맛을 잘 모르나 봐요. 그러니까 이거를 만드셨을 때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네요. 저는 이게 또 궁금했었거든요. 이 약간 무슨 과학실에서 많이 봤던 이 병 있잖아요.
동화에서 그거 먹고 작아지는 그런 컨셉으로 만든 거야.
아, 이걸 마시면 전 작아지는 거예요. 로즈 향수를 먹는 느낌이에요. 내 장기들에게 향수를 뿌린 느낌이 들어요. <laughs> 좋은데요? 파 같은 거에 계란을, 너무 미니어처 계란이 있어요.
Hello, magic show.
뭐야, 뭐야. 급작스럽게 마술이 시작됐어요. 지금 갑자기 매직쇼를 합니다. 오! 오! <laughs> 내가 리액션 제일 커. 오! 오! 우와, 우와, 우와. 오! 오! 재밌다. 버섯, 뭔가 버섯스러운 건데. 이거 맛있는데? 버터쿠키다. 버터쿠키를 주고 가셨어요. 이번에는 이걸 한번 먹어볼게요. 잠깐만, 앨리스. 근데 다들 저한테는 안 와요. <laughs> 애기들한테만 가고. Hi. <laughs> 또 다른 매직쇼가 시작됐습니다. 와. 뭐가 어떻게 되는 건지 모르겠네. 불을, 오! 오! 우와! 그러니까 여기에 이런 소소한 이벤트들이 많아서 애기들이 진짜 좋아할 것 같아요. 급작스럽게 갑자기 밖에서 쇼가 열렸대요. 지금 보러 잠깐 나가고 있습니다. Wow. Thank you. Bye.
음식도 먹고 이렇게 쇼도 같이 좀 즐겨봤는데요. 막 앨리스도 만나고 막 매직쇼도 있고 밖에 막 이런 여러 가지 이벤트들이 되게 좀 보는 즐거움과 먹는 즐거움이 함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아요. 마카오 혹시 오시는 분들은 뭐 앨리스 이런 거 좋아하시거나 뭔가 새로운 이색 경험을 하고 싶은 분들 진짜 좀 추천해드리고 싶어요. 오늘 와서 너무 즐거웠고 또 멋진 시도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 입이 너무 달아. 이 티가 진짜 킥이다. 이 티를 마시는 이유를 알겠네. 왜 마시는지.